서대문구가 지역 내 초등 돌봄센터를 순차적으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천연동에 5호점이 개원한 데 이어 최근 북가좌동에 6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구는 수요에 비해 부족한 초등 돌봄센터를 지속해서 확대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조성협 기자입니다.
알록달록 꾸며진 아늑한 실내, 아이들이 방학의 무료함을 책으로 달래고 있습니다. 한쪽에선 층간소음 걱정 없이 뛰어놀기 바쁩니다. 이달 3일 북가좌 2동에 개원한 서대문구 우리동네 키움센터 6호점입니다. 일반 사무실이던 곳을 개보수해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놀이구조물과 독서 공간, 그리고 시청각실 등을 조성했습니다.
보드게임 하고 피아노 하고 그다음에 저기 친구들과 올라가서 놀고 그래요.
6호점의 정원은 상시 돌봄 25명과 일시 돌봄 5명입니다. 비용은 다른 돌봄센터와 마찬가지로 상시 돌봄 5만 원, 일시 돌봄 하루 2,500원입니다. 방학 땐 평일 오전 9시부터 7시까지, 학기 중에는 방과 후부터 저녁 7시까지 운영합니다. 센터에선 온라인 학습 지도를 비롯해 전래놀이와 보드게임, 영화 감상과 각종 신체활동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또 추가 비용 없이 유기농 먹거리도 제공합니다.
또 3월부터는 또 신청한 정기돌봄 아동들이 많이 있어요. 그때는 이제 매주에 또 다르게 요일마다 다르게 프로그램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일반적인 간식보다는 좀 건강한 먹거리, 이왕이면 또 유기농이나 이런 먹거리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2019년 북가좌 1동에 문을 연 서대문구 우리동네 키움센터 1호점을 시작으로 매년 순차적으로 연희동과 홍제동, 홍은동 등의 키움센터가 개원하고 있는 가운데 이달 중 남가좌동에 7호점이 개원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